Hello, I'm your Richard. 자, 교과서 2과 해설 강의 본문 1서부터 가겠습니다. Try as we might, we cannot stay young forever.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고 요 as가 나오는데요. 요 앞에는 역시 as, 요게 이제 이렇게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as 동사 원형 as 그 다음에 주어 might 이렇게 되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양보의 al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 하는 although, 그 다음에 we might try, 요거하고 같은 뜻이에요. 비록 우리가 노력을 한다 하더라도, 할지라도, 요거를 이렇게 as 동사원형 as 또는 생략하고 동사원형 as we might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특이하죠? 자, 우리가 노력을 하더라도 we cannot stay young. stay 형용사. 우리는 젊은 상태를 유지할 수 없다. 젊음을 유지할 수 없다. 어떻게? 영원히. 그죠? 언젠가는 시들지 끝없는 젊음은 있을 수 없다. Although this is a truth everyone knows, the thought of becoming old is usually the furthest thing from our minds. 두 번째 문장에서 이 although를 쓰기 때문에 첫 번째 문장에서도 although 쓰면 although although 이렇게 중복되니까 아, 그래서 첫 번째 문장에서는 그렇게 표현한 거고. 자, 비록 although this 이것이 is 일지라도 a truth be동사 다음에 보어 진실일지라도. 어떤 진실이냐면요. S-V- 불완전. 모든 사람이 알고 있어요. 그 진실을. 여기 이제 관계대명사 목적격으로 이 know 뒤에 있다 가서 결과적으로 후치수식. 모든 사람이 알고 있는 진실일지라도. everyone은 이제 단수 취급하는 거 아시죠? 모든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에서 knows s 붙었습니다. 그리고 이 this라고 하는 건 위에서 얘기한 아무리 노력해도 젊음을 영원히 유지할 수 없다는 것. 이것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일지라도 The thought, 그 생각. 어떤 생각? Of becoming old. Become old도 역시 become 형용사죠. 자, 우리 나이 든 상태로 바뀌다, 나이 들다. 나이가 든다는 그러한, 나이가 든다는 것의 생각, 나이가 드는 생각은 입니다. 그 다음에 빈도부사, 비동사 뒤에 왔고요. 보통 the furthest thing, 가장 멀리 있는 일입니다. 어디서부터? 우리의 마음, 우리의 생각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것입니다. 뭐가? 우리가 나이 든다는 생각은. 그죠? 젊었을 때는 나이 든다는 생각을 안 한다는 겁니다. 그죠? 이 furthest라고 하는 건 원래 기본은 far인데요. 멀리 있는. 요거에 비교급이 두 가지가 있는데 farther가 있고 further가 있는데 further 다음에 이제 the furthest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멀리 있다는 얘기는 가장 안 하는 생각이다. 나이 든다는 생각은. That's why we rarely pay attention to the physical changes that make everyday life challenging for the elderly or the financial difficulties they may experience after retirement. That's the reason why. 그것이 that입니다. Is, that is the reason. 이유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why서부터 끝까지. 이게 이제 관계 부사로 시작하는 관계 부사절로 앞에 선행사 the reason, 왜 주어가 동사하는지에 관련된 이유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 that이라고 하는 게 앞에서 얘기한 거야. 늘 항상 젊음을 유지할 수 없다는 건 알지만 이 젊었을 때는 나이 든다는 생각은 거의 하지 않는다라는 것이 이유입니다. 왜 주어 동사하는지. 그래서 that's, the reason은 생략됐고요. That's why 해버리면 앞에 얘기한 이유 그걸로 뒤에 결과다. 그래서 또는 그런 이유로, 앞서 얘기한 그런 이유로 뒤에 주어 동사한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죠. 자, 그런 이유로 우리가 rarely 준부정어 좀처럼 pay attention to 뭔가에 집중을 하지 않아요. 신경을 쓰지 않아요. 뭐 첫째가 the physical changes, 신체적인 변화들이 요게 첫째, 요것에 신경을 쓰지 않고 blah blah 또는 두 번째가 the financial difficulties, 재정적인 경제적인 어려움들, 이 두 가지에 좀처럼 거의 집중하지 않아, 신경 쓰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첫째, the physical changes, 신체적인 변화들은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후치 수식을 받는데요. 요게 that 주격 관계 대명사, 그 다음에 동사 다시. 그 다음에 이 make가 우리 필통에서 봤지만 오형식 everyday life 목적어 다시 challenging 목적격 보어 다시로 형용사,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로 만든다라는 건데요. 목적격 보어 자리 형용사가 왔어요. 원래 challenge 하면은 도전하다, 힘든 일에 도전하던데 challenging은 힘든 일에 도전하는, 그래서 굉장히 힘들고 어렵고 까다로운 이런 뜻이야. 쉽게 얘기하면 difficult야. Everyday life니까 일상생활을 힘들고 어렵게 만드는 신체적인 변화들입니다. 특히 for the elderly, 뭐 the old 해도 돼요. elderly는 나이든 old하고 같은데요. 그래서 우리 the 플러스 형용사는 복수 보통 명사에서요. The elderly는요, elderly people 또는 old people, 노인들. 노인들에게 일상생활을 어렵게 만드는 그러한 신체적인 변화들. 요거에 별로 신경 안 써요. 젊었을 때는. 먼 일이라 생각해서. 두 번째, 재정적인, 경제적인 어려움인데 요것도 후치 수식. 어떤 어려움들인고 하니 뒤에 they, 노인들이 may experience, 경험할지도 몰라요. 경험할지도 몰라요. 그 다음에 뭐를, 그 앞에 있는 선행사, 즉 경제적인 재정적인 어려움을. 근데 after retirement, 나이 들어 은퇴 이후에 노인들이 경험할지도 모를, 역시 요게 목적격 관계대명사 가서 생략. 그러한 재정적인 어려움들을 젊은 시절에는 거의 신경 쓰지 않는다는 거죠. 내가 왜? 나 아직 젊은데. 이렇게 해서. 근데 언젠가는 과정을 겪어서 결국에는 나이가 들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뒤늦게 그걸 갖다가 아, 나도 이런 때가 오는구나 한다는 겁니다.
Many of us consider these problems irrelevant to our lives, so we have little understanding of what it means to be old. 우리들 중에 상당수가 신중하게 생각한다. 역시 오형식입니다. 목적어 these problems, 이러한 문제들, 앞서 언급한 신체적, 재정적 어려움들을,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역시 형용사 나왔어요. Relevant 관련 있는, irrelevant 관련 없는, 이러한 문제들을 관련이 없는 것으로 생각한다. 오형식. To our life, 우리의 인생, 젊은 시절의 우리의 인생에 무관한 것으로 생각해요. 그래서 그렇게 관련 없는 것으로 생각해서 우리는 가지고 있는데요. 이해를. 근데 이 셀 수 없는 명사 앞에 little 왔습니다. 셀 수 있으면 few나 a few. 셀 수 없기 때문에 little이나 a little인데 little은요 부정적이야. 그래서 이해를 아주 쥐꼬리만큼 가지고 있어. 그래서 이해를 거의 가지고 있지 않다. 다시 말해서 거의 모른다는 거야. 무엇에 대한 이해를 거의 갖지 못하느냐 하면요. 요 what 덩어리입니다. What 덩어리에 관련된 그러한 이해, 지식을 거의 가지고 있지 못해요. 여기다 a little 하면 안 돼요. Little 부정적이에요. 마이너스. 자, what 다음에 it means. 그 다음에 목적 없죠. 그것이 의미한다 뭔가를. 이게 it이 가주어, to be 이하가 진주어. 뭐가? To be old. 나이가 드는 것. 그것이 뭔가를 의미하는데 여기 비어있죠. 그래서 what을 뽑아서 이걸 의문사로 봐서 나이가 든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렇게 해도 되고, 관계 대명사로 봐서 나이가 든다는 것이 의미하는 것 이래도 되겠습니다. 무엇이라고 하면 의문사로 해석한 거고요. 의주동이죠. 뭐뭐인 것 해버리면 the thing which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 대명사로 해석한 거예요. 두 가지가 다 돼요. 나이가 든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또는 나이가 든다는 것이 의미하는 그 어떤 것, 그래서 의미하는 것, 그것에 대한 그러한 지식을 거의 가지고 있지 못하게 됩니다. 왜? 나랑 상관없는 irrelevant한 거라고 생각해서.
자, to부정사 앞에 in order 또는 so as 주면 이제 목적이라고 그랬죠. 이해하기 위해서예요. In order to understand. 뭐를? The elderly, 노인들을. 근데 이해하는데 어떻게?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원급은 well이에요. 잘. 근데 비교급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27-year-old 이렇게 하이픈으로 연결되면 여기다 s 붙이면 안 돼요. years 하면 안 돼요. 27살 된 요 레기나 또는 레지나인데요. 뭐 그냥 레지나로 할게요. 레기나 또는 레지나 사람 이름인데 레지나 마틴과 34-year-old 34살 된 트렌트 보우만 이 두 사람이 decide to부정사 to부정사하기로 예, 결정했어요. Participate in 참여하기로. 어떠한 한 TV 다큐멘터리니까 이게 뭔가 그냥 있는 그대로를 보여주는 뭐 기록 영상물이라고 하죠. TV 다큐멘터리에 참여하기로 결정했는데 이 TV 다큐멘터리는 called 뭐라고 불리는 타이틀 제목이 뭐냐면요. Switching Ages 나이 바꾸기라는 제목의 TV 다큐멘터리 프로그램에 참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아직 젊은 나이죠. 27, 34. 근데 이게 노인 체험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For one month, 한 달 동안 그들은 transform A into B, A를 B로 transform, 변형, 탈바꿈시키다. 스스로를, 그들이 자기 자신들을 old people, the old, the elderly로 그렇게 바꾸었습니다. 자, 체험하기 위해서 분장을 했다는 겁니다. In addition to learning how to walk and talk like people in their 70s, Regina and Trent also spent 5 hours every morning putting on makeup to look older. In addition 하면 그냥 게다가 하는 거고 to가 있기 때문에 뭐뭐에 덧붙여서 배우는 것에 덧붙여 뭘 배우냐면 걷는 법 how to walk 그리고 how to talk인데요. 요 walk and talk. 자, 걷는 법과 말하는 법인데 like people 사람들처럼. 어떤 사람들? In their 70s 70대의 그러한 노인들처럼 걷고 말하는 법을 배우는 것에 덧붙여서 레지나와 트렌트는 또한 보냈다. Spend의 과거죠. 5 hours every morning. 매일 아침 와우 5시간을 보냈는데 spend 시간 ing 뭐 하면서 Put on makeup 하면요. 메이크업을 put on 입다. 화장을 입다, 화장을 하다. 기본적으로는 화장인데요. 여기서 5시간 이거는 변장입니다. 위장입니다. 노인으로 변장, 위장하면서 매일 아침 5시간을 보낸 겁니다. 왜? Look 형용사, 더 나이 든 모습으로 보이기 위해 매일 아침 분장, 변장하는데 5시간을 갖다가 보낸 겁니다. They even wore heavy body suits and contact lenses that hinder their movements and eyesight. 자, 우리 그 레지나와 그 다음에 트렌트는 심지어 wear의 과거입니다. 입었어요. 뭐를? 아주 무거운 bodysuit을 입었어요. 옷을 착용했고 그리고 컨택트 렌즈도 착용했어요. 자, 옷 입고 컨택트 렌즈 꼈어요. 근데 이 옷과 컨택트 렌즈가 어떤 거냐면 해서 주격 관계대명사절 후치수식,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Hinder는 방해하다. 과거 방해했던 뭐를? 그들의 움직임과 시력. 움직임을 방해하는 거는 이제 무거운 옷이고 시력을 조금 낮추는 효과를 갖는 게 아주 그 컨택트 렌즈겠죠. 일부러 좀 불편했을 겁니다. 멀쩡한 눈을 좀 잘 안 보이게, 멀쩡한 몸을 좀 더디게 움직이게 이렇게 방해하는, 그래서 노인으로서의 분장 이거를 좀 철저하게 했다는 거예요. Finally, they wore fake teeth and gray wigs to complete their aged looks. 마지막으로 그들은 역시 착용했는데요. 우리 몸에 걸치는 건 다 wear예요. 과거 wore고요. 가짜 치아를 갖다가 착용했어요. 그리고 회색 가발도 머리에 썼고요. 1번, 2번. 왜? 완성하기 위해서. To complete, to finish. 그들의 aged, 나이든 겉모습, 외모를 완성하기 위해 이 치아도 가짜, 그 다음에 머리색도 회색 가발을 써서 정말 노인 분장 완성했습니다. Their amazing disguises, however, were only the tip of the iceberg of the transformation they would experience. 그들의 이 amazing, 놀라움을 주는 놀라운 disguise까지가 단수 명사고 복수. 그러한 위장, 변장들은 한 사람도 매일매일 이렇게 다른 변장하고요. 지금 두 사람이 나왔으니까 복수로 그들의 이 놀라운 그러한 노인으로서의 변장들은 하지만 그러나 이었습니다. 뭐 be동사 다음에 보어 tip. Tip이라고 하는 건 끝입니다. 끝. 오로지 끝이었어요. 무엇의 끝이냐면요. The iceberg, 빙산의 한쪽 끝. 빙산이 이렇게 물 위에는 요만큼 있지만 이 밑에는 이만큼 있으니까 여기 여기 끝 요거밖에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만큼이 아직 남아 있었다라는 거죠. 지금 위에서 설명하는 것이 극히 일부분에 불과하다. 빙산의 한 조각, 일각에 불과했다. 무엇에 그러한 한 부분에 불과했냐면 transformation, 탈바꿈, 변화. 어떤 탈바꿈 변화냐면 해서 또 주어 다시, 동사 다시, 목적어 다시 없, 불완전, 관계대명사 생략. 그들이 경험하게 될 거야. 뭐를? The transformation. 그러한 변화. 우리 20대, 30대인데 70대로 가는 이 변화, 그거를 이제 실제로 생활을 해서 경험하게 될 건데, 그죠? 여기 있던 이 the transformation이 관계대명사 대신의 위치로 갔다가 목적격이니까 생략하고 올라갑니다. 그들이 앞으로 경험하게 될 그러한 변화의 그러한 큰 부분, 빙산의 한 조각 일각에 불과했습니다. 이렇게 본문을, 오, 본문도 꽤 길었습니다. 아, 여기까지. Alright.